동사 목적어요. 문, 일 단원 문장과 동사 부분이죠. 책은 교재 수능만만 문법 기본편 참고했습니다. 이번 단원은 타동사, 자동사 구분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타동사는 동사 뒤에 목적어 오는 거예요. 즉 타, 타인에 의존하는 거죠. 목적어에 의존하는 동사를 타동사. 자동사는 동사 뒤에 전치사가 와요. 스스로 자자. 그래서 목적어에 의존하지 않아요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해석을 해볼게요. 그는 들어갔다. 그의 방에 일찍. 근데 여기 뒤에 보면은 enter가 into가 이렇게 돼 있죠. enter도 들어가다고 into도 들어가다예요. 영어는 의미가 두 개가 겹치면 같이 쓰지 않아요. 타동사는 뒤에 항상 목적어 온다는 거. 우리나라 해석으로 구분하시면 안 돼요. 을를이 들어갔다고 무조건 타동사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돼요. 두 번째 문장이요. 리사는 불렀다. 나를 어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의미가 겹치면 이렇게 안 되는 거죠. 세 번째 문장이요. 그들은 토론했다. 이 문제를. 자, discuss, 토론하다는 이 단어에 about이 들어가 있어요. 뭐뭐와 토론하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외우잖아요. 그래서 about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치사를 쓰지 않아요. 자동사 볼게요. 해석부터 해볼게요. 그들은 도착했습니다. 같은 장소에 다시. 이렇게 동사 뒤에 전치사 왔죠? 그럼 무조건 자동사예요. 나는 사과했습니다. 그에게 나의 실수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치사 오면 자동사. 자, 타동사 볼게요. 핵심 어법의 타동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좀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에서, 로와 대 집어넣고 같이 외우세요. 예를 들어서 enter, 뭐뭐에 들어가다. discuss, 뭐뭐와 토론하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자동사 볼게요. 이거는 숙어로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arrive at, listen to, result in 이런 식으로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타동사는 뒤에 목적 오고 자동사는 뒤에 전치사 온다. 요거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